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들어서 이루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 이십팔 절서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 이십팔 절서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우리의 딸들을 이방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함께 읽습니다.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서약에서 삶으로, 즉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친 우리의 약속에서 삶의 실천으로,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다 보면은 우리는 정말로 많이 여러 번 결단을 합니다. 하루에도 한두 번씩 결단을 하기도 하고 또 매년마다 우리는 새로운 결단들을 하게 되죠. 이제 우리가 연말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올해 처음 결단을 했던 결정들, 하나님 앞에서 서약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것들을 이제 한번 점검하게 되죠. 내가 잘 지켜 행하였을까? 서약을 행하였을까? 그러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우리의 마음이 성찰하고 반성하고 하나님 앞에 또는 회개하기도 합니다. 새해가 되면은 올해는 꼭 말씀을 가까이 해야지, 성경 일독을 해야지, 또는 기도가 막힐 때에는 내가 이제까지 소홀히 하였던 다시 새벽 기도를 다시 내가 깨워야겠다 결단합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가 삶 안에 찾아올 때에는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라고 순간순간마다 또 결단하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의 결단은 참 쉽지만 그 결단을 삶으로 지키기란 그렇게 쉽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결단이 작심삼일로 끝나기도 합니다. 올 한해 우리가 일월 일일 출발하면서 많이 하나님 앞에서 결단했던 부분도 있었을 터인데 아마 몇 개월이 지나지 않아서 우리 안에서 없어져 버린 그러한 서약들이 아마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십 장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이 성벽을 하나님 앞에서 건축하면서 단순히 드렸던 서약문이 아니라 말씀을 들었던 백성이 실제 삶을 어떻게 바꾸기로 결단했는지를, 결단했는지를 보여주는 믿음의 역사를 기록한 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들의 무너져 있던 신앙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서약, 즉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서약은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서약에서 삶으로 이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 앞에서 새롭게 결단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하나님의 율법은 준행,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라는 표현으로 시작됩니다. 이십구 절에서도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들의 결단은 그냥 단순히 그 순간의 어떤 헌신은 헌신적인 고백, 감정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그들의 결단은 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깨우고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놓습니다. 말씀을 들은 백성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고 또한 결국 하나님 앞에서 다시 서기로 결단합니다. 그런데 이들의 결단은 정말로 구체적이었는데 삼십 절에서 이방 사람들과 섞이지 않기로 했고 삼십일 절에서는 안식일을 지키고 말씀을 기준으로 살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하나님을 잘 믿어보겠습니다 같은 막연한 다짐이 아니라 무엇을 끊을지 무엇을 지킬지를 분명하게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를 서약할 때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할 때 우리는 그 서약을 실천으로 옮기는데 더 쉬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결단도 구체적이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 더 해야지가 아니라 하루 십 분이라도 이전보다 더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가까이 해야지가 아니라 매일 한 장이라도 더 읽겠습니다. 예배 잘 드려야지 아니라 내 삶의 어떤 일정보다 예배를 먼저 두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구체적일 때 그 서약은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새롭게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공동체는 공동체가 함께 서약, 즉 약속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로, 정하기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또 규례를 정하기를.
백성이 함께 서약할 뿐 아니라 서로가 그 서약을 함께 지키도록 공동체적으로 결단했다라는 것이죠. 내 삶이 그냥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결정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는, 우리 가족교회는 내년에는 더 출석률을 더 일 퍼센트라도 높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서로가 서로 간에 약속을 하고 서로 간에 그런 결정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가 서로 앞에서 증인이 되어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게 결단을 하다 보니까 서로가 보호하고 그 서약을 지켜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전 세금을 함께 드리고 삼십사 절에서는 제비를 뽑아 번제의 순서를 정하며 공동체 전체가 성전의 일을 감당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잘 보면 여기에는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신앙의 결단은 개인적으로 할 수 있지만 그 결단을 지키는 힘은 공동체에서 나온다라는 것이죠. 혼자 결단하면 쉽게 흔들리지만 공동체가 함께 결단하면 서로 지켜주고 서로 붙들어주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교회에서도 한번 마지막 가족 모임 때나 연초의 가족 모임 때는 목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함께 서약하는 것도 필요할 거라고 믿습니다. 올해에는 더 하나님 앞에 또는 가족 모임 앞에 우리가 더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서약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서로를 서로가 서로를 지켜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에 빠진 사람을 누군가는 챙겨주는 것, 힘든 사람의 손을 누군가 잡아주는 것, 믿음이 흔들리는 이에게 누군가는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공동체의, 공동체의 힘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이 공동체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팀 사역이라고 얘기하죠. 굉장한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천을 감당하겠지만 두 사람은, 세 사람은, 열 사람은요, 만을 감당하고 그 이상을 감당할 수 있죠. 줄 하나는 쉽게 끊어질 수 있지만 삼겹줄은요, 잘 끊어지지 않습니다. 잠언서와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서 한 사람, 공동체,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이, 두 사람보다는 세 사람, 네 사람이 훨씬 더 강하다라고 말씀하죠. 세상적으로는 이치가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맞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원칙에서는 일 더하기 일은 사십일이 맞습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약속하기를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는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세상에서는 일 더하기 일은 두 사람의 힘이 나올 수 있겠지만 성경에서는 두 사람은 천을 만을 쫓아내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최초의 가정이라고 얘기하였던 아담의 가정도 팀으로 사역을 하였습니다. 아담과 하와. 그런데 사단은 우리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도 팀으로 사역하시고 계시죠. 한 몸이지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한 팀을 이뤄서 그렇게 함께 우리를 위해 움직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도 이렇게 팀으로, 공동체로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기름 부으심, 팀을 향한 연합을 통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은 엄청난 것이죠. 근데 사단도 이 기름 부음을 너무 잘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팀을 무너뜨려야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팀의 기름 부으심이 능력이 와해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성령이가 어디였습니까? 여리고 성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작은 성이었던 한 성을 그들은 인간의 힘으로, 그들의 힘으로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그들은 너무나도 처참하게 패배했습니다. 이 패배가 무엇 때문이었을까라고 했을 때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것을, 공동체의 것을 취했던 한 사람, 한 가족이 있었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힘을 잃어버리기 시작합니다. 그 힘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악을 제거하죠. 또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를 만드셨습니다. 초대교회가 사도행전에서 갈수록 부흥을 합니다. 삼천 명의 사람들이 돌아오고 그 이상의 기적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움직이심으로 인해서 교회가 부흥하고 있습니다. 부흥의 파도를 탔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범죄가 나오죠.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범죄는 공동체 가운데 공동체의 힘을 깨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날도 선줄로 생각하면 무너질 것으로 넘어질까 염려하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공동체가 선 것 같았는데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와해되기도 합니다. 팀이 깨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 공동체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잃어버리죠. 그래서 사단은 어찌되었건 가장 공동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 공동체 안에 틈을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죠. 한 사람의 연약한 성품, 한 사람의 연약함을 건드리면서 그걸 통로로 삼아서 원수가 왔다 갔다 하기 시작합니다. 여우가 드나드는 작은 굴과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 여우의 작은 굴을 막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할렐루야. 공동체에게서는 정말로 놀라운 힘이 나옵니다. 우리가 혼자서 개인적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고 개인적으로도 서약을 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공동체가 함께 했을 때 우리는 서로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떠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는 신앙의 결단을 지켜주는 하나님의 울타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공동체는 서약이 삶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우리 족속은, 우리 지파는 뭘 하겠습니다. 성벽의 어느 부분을 하겠습니다. 서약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실제적으로 자기의 것을 들여서 그 현장 가운데 삶에서 그것을 실천하도록 했던 것은 그 공동체가 함께 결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집을 책임지겠다라는 헌신이었습니다. 삼십구 절에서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장면이 나오는데 백성의 서약은 결국 한 문장으로 요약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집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성전 건물을 떠나지 않겠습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결코 놓치지 않겠습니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이렇게 실천을 했는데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십일조를 드리며 날마다 성전의 필요를 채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입술의 고백이, 마음의 고백이 헌신으로, 그리고 헌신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천이 된 것입니다. 순종으로 나아왔다라는 것이죠. 삶이 변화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기도했다면 기도한 삶을 살려고 하는 실천이 있어야 맞습니다. 그때의 그 삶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내가 연약할지라도, 내가 정직하지 못한 삶을, 투명하지 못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게 내 연약할지, 연약함이라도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투명한 삶, 정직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애쓴다면은 하나님의 능력은 그 순종 가운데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이 주어집니다. 나는 하나님의 집을 책임지겠다라는 고백이 있는가? 내 삶의 첫 열매는 누구에게 드리고 있는가? 우리의 시간, 우리의 마음, 우리의 자녀, 우리의 재정, 우리의 하루의 첫 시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향할 때 우리가 드렸던 이 서약은 진짜 삶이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삶으로 드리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서약은 준비하는 것이고 삶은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으로 실천할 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세상 가운데 표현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나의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될 것입니다. 서약은 준비이고 삶은 증거입니다. 그리고 결단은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새벽에 우리의 삶의 마지막 한 달을 남겨놓고 십이월 일일 마지막 한 달을 남겨놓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결정하고 결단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지난 시간들 안에서 올 초에 결정했던 것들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그것을 오랜 시간 동안 몇 개월 동안 잃어버리고 있었다면 다시 한번 마지막 한 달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되돌이키는 실천으로 연결하고자 하는 새로운 결단들, 이러한 결단들이 우리 안에 다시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출발점만 있고 도착점이 없다면 그 결단은 결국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아무런 능력도 발휘하지 못하고 그저 그림자처럼 그냥 말로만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 어떠한 영향력도 어떠한 변화도 어떠한 능력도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 오늘 우리가 세우는 결단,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다짐들이 사라지지 않고 삶 속에 작은 변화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공동체 속에서 함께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첫걸음을 드리는 삶, 이것이 바로 서약에서 삶으로 나아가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발걸음을 붙드시고 우리의 결단이 흐려지지 않도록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결단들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로 행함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정으로 끝나는 결심이 아니라 삶으로 드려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집에 무관심하지 않는 마음을 주시며 우리의 첫 것을 드리고 예배를 지키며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서약, 하나님 앞에 드렸던 하루하루의 우리의 약속이 또한 이 새벽 시간에도 드리는 우리의 서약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물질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